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에임드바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상장 이후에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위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까지 지금 보여주고 있죠. 인터뷰 봤을 때 이유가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 이걸 통해서 앞으로 좀 어떤 걸 보면 좋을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대표 인터뷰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보면 좋을 게 뭐가 있나 이걸 조금 포인트로 잡아보도록 하자면, 이들은 요 에이디씨 플랫폼 관련의 기업으로 어, 입지가 조금 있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쪽이 레고캠바이오나 이런 데에서도 되게 잘하고 있는데 이게 막 중국에서 막 파고들다 보니까는 후발주자로서 점유율을 선점하기가 되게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씨이오는 요걸 어떤 식으로 전략화하려고 하냐면 플랫폼으로 점유를 가져가자, 요것보다는 이 안에서도 괜찮은 몇몇 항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자원을 바탕으로 핵심 파트너를 끌어보자. 근데 벌써부터 이거 플랫폼 완성 전에 어느 정도 가능성 있는 걸 가지고 파트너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구성하게 되었다라고 이 내용까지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게 지금 나름 통하고 있구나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라 이제 기술 이전을 통해서 대형 빅파마랑 움직이는 것도 되게 중요하게 될 수밖에 없을 텐데, 근데 요즘에 시장의 분위기는 뭐냐 하면 확실한 데이터가 없다면 빅파마들이 조금 더 비싸게 사는 한이 있더라도 전임상, 전 단계 막 그런 것들은 안 끌고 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분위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장 이전부터 여기 관련해서 전임상, 어, 야, 이례적으로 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기술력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고 길이 열리기 때문에 후속으로 무언가를 계속 내놓는다라고 하면은 비슷한 케이스를 띌 가능성 있지 않나 생각을 하면서 요거 따라가 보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확실하게 괜찮은 파이프라인에다가 강점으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를 꾸준하게 작용을 시켜가지고 당장의 실적은 좀 안 좋다라고 해도 파트너들이 늘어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돈이 들어오게 된 것이기 때문에 미래에도 결국에 이 과정을 거쳐서 또 한번 올라가든 내려가든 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기술적으로 이게 어디까지 좋게 될지는 우리가 알 수 있는 방안이 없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거 뭐 답은 없어요. 그러면 수급에 따라서 이거는 방향이 잡히게 될 수밖에 없다.
그잖아요. <laughs> 지금 당장이 아니라 미래, 그것도 일 년, 이 년 뒤가 아니라 못해도 이 정도 케이스면은 오 년, 육 년 뒤거든요. 막 십 년 뒤일 수도 있고. 그럼 그걸 중심으로 따라가기 위해서는 이 큰 손들이 어떻게 평가하는지가 제일 중요하고 그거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 위주로만 보면 되는 거죠. 그렇다고 했을 때 최근까지의 결과는 뭐였다? 한번 이렇게 끌어올리는 모습들이 있긴 했지만 매도는 아, 이 개인들만 받아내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하지만 다시 외국인부터 이 받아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요거는 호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외국인 기관이 꾸준하게 매도세를 이어가게 된다면은 어쩔 수 없이 요거는 조정이 나오게 될 수 있다. 십일선 이탈하면 꽤 단기 조정 나올 수 있다는 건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수급이 더욱더 많이 쌓이게 된다면 여기에 매물대가 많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올라갈 때 이걸 딛고 올라가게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최고로 좋은 그림이기 때문에 이때는 꺾이기 전까지 따라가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대로 이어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여 자, 에임드바이오 나름 정리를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그렇으며 마무리까지 해보도록 하자면 일 번 특장점이 있는 바이오 플랫폼 회사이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이 특장점이 기술 수출을 통해 인정을 받은 상황이고 파이프라인도 이제 막 시작이긴 하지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볼만한 가치는 충분하다. 하지만 너무 오랜 시간을 미래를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요걸 통해서 당장 급등 요것보다는 수급을 통한 방향성을 보도록 하자. 요게 좋은 내용이 있으면 가는 거고 안 좋은 내용이 있으면 떨어지는 건데 별 내용이 없더라도 결국 돈 들어가면 올라가는 건 똑같은 거니까 이 지지라인은 십일선 위주로 보시면 된다 말씀드리며 당장의 자리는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해서 여러분들도 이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 이번 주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